가지고 있을 때 가지고 있지 않은 거죠. 그러면 무소유하고 있는 사람한테 자연이 이 돈을 빼들어가느냐, 이 건물을 빼들어가느냐, 절대로 그런 일이 영 점 일도 안 일어나요. 하나님은 그 작업을 절대로 안 해. 무소유하는 사람한테. 근데 어떤 사람한테 하나님이 전부 다 사기꾼 보내가 작업이 들어가냐면 이건 내 거라는 사람. 내가 가지고 있는 돈과 집이 전부 다 내가 가지고 있는 비엠더블유, 벤츠도 전부 다 내 거라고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그 생각을 정확하게 읽어내가지고 사기꾼을 보내가지고 네 거가 아니고 백성들 거라고 정확하게 네가 지금 담당을 해서 그걸 맡고 있다라고요. 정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사기치는 사람이 정확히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가진 걸 다 뺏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소유라는 거하고 무소유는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 지구상에 이 대우주에 모든 존재하는 이 물질 에너지는 뭐냐면은 이건 내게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면 물질 에너지는 하나님이 했으니까 하나님의 변형된 에너지라. 그러면 하나님의 변형된 에너지를 갖다가 우리가 인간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제 방편으로 잘 쓰고 있는 중이죠. 돈도 그렇고 물건도 그렇고 전부 다 내가 살아가는데 내 인생을 좀 멋지고 우아하게 만들고 풍만하게 만드는데 방편으로 쓰는 게 바로 물질 에너지지 내게 아니거든요. 그럼 물질이 전부 다 누구 거예요? 이 사회 거고 백성들이 피와 땀이라지만 결국에 누구 거냐면 하나님 거라. 왜? 전부 다 물질이 변형된 거는 하나님이니까. 그럼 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아버지가 뭐라냐면 네 거라 했으니까 네 거 아니거든. 아버지 거거든. 정확하게 자연의 법칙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소유를 하는 사람하고 무소유를 하는 사람들은 하늘과 땅 차이가 나는 거죠. 내가 아무리 많은 경제를 가지고 있어도, 그죠? 이건 내가 관리하고 있는 거라고, 내가 임시로 지금 맡고 있는 거라고, 나중에 사회가 필요할 때, 인류가 필요할 때 투자할 수 있는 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는요, 자연이 거기다 힘을 더 실어주고, 네가 천억을 가지고 있으면 거기다 열 배를 더 가질 수 있도록 자연이 힘을 실어주는 거죠. 왜? 너는 아무리 가지고 있어도 나중에 이게 크게 쓸 사람이니까. 왜? 무유소유잖아요. 근데 조금만 내가 뭐 집을 한 채 가지고 있어도, 뭐 명차, 명품 차를 하나 가지고 있더라도 이걸 내 거라고 딱 불끈 쥐고 있는 사람들한테는요, 네 거 아니라고 자연의 법칙을 정확하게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가지고 정확하게 면접을 보게끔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내 거는 뭐 있냐면, 자, 소유하고 무소유를 지금 공부했잖아요. 그죠?
네.
내가 영혼의 질량을 좋게 만들어가지고 이 사회에 또 국민들이 또 널리 국제사회에 내가 이론을 해가지고 널리 사람을 이롭게 했으면 정확하게 뭐가 만들어지냐면 내 공답이 만들어져요. 내 공답이 만들어지면 이 공답을 내가 어떻게 해요? 내가 노력한 거하고 지금 바꿨잖아요. 진로 지금 바꾼 거라. 내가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살았으니까 이 사람들 인생에 내가 멋지게 살도록 만들어줬고 그 값어치로 뭐와 바꿨냐면 내 공답이라는 거하고 지금 바꾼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사람들 위해서 내가 널리 사람을 이렇게 살았으니까 뭐가 지금 만들어졌어요?
공답이라는 게 정확히 만들었어. 나는 그거하고 맞바꾼 거야 지금. 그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뭐냐면 바로 공답이라는 거죠. 이 공답이 지금 누구 거예요? 내 거예요. 이 공답이 지금 내 거라. 물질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소유가 아니고 내가 지금 지금 가지고 있는 공답이 있잖아. 이 공답이 바로 내 거예요. 내 건데 지금 뭐냐면 이걸 내 거라고 내가 불끈 줬잖아요. 그럼 이걸 우리는 뭐라냐면 너는 소유다. 그럼 진짜 소유는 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집을 몇 채 가지고 있다고? 돈을 갖다가 몇 조를 가지고 있다고? 이거는 물질이에요. 네가 담당해서 맡고 있는 거지. 이거는 소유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의 사회자 때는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소유, 물질이 없이 가난하게 살면 무소유. 그래서 옛날 스님들이 무소유를 엄청나게 책을 많이 발간했잖아. 왜? 물질을 나는 좀만 가졌거든. 음, 밥도 좀만 먹고 좁은 집에 살고 음식도 조금만 내가 섭취했기 때문에 나는 무소유라고 주장한 거야. 잣대를 어디에 댄 거야? 소유와 무소유를 물질에다가 된 거라. 진짜 소유는 뭐냐면요, 내가 노력해서 사람들을 이롭게 만들었을 때 그 공답이 만들어졌는데 그 공답을 내가 다 가지고 있단 말이야. 이게 바로 뭐냐면 자연의 원리를 볼 때 정확하게 이게 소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과거 시대에 선조시대에는 한 사람도 해탈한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하냐면은 내가 공답을 이루어내도 이 공답을 전부 다 어떻게 자연에 회향할 줄을 몰랐던 거죠. 그래서 우리 뭐 절이든 어디 가면 회향하는 날이 있잖아요. 그죠? 왜 회향을 하냐면 내가 세상을 이렇게 만들고 세상에 도움되게 있다 그러면 내 공답을 정확히 내가 맞바꿨는데 이게 지금 나한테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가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죽기 전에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회향을 전부 다 시켜야 되는 거라. 회향을 시키면 나는 뭐가 되냐면 그 공답을 소유하고 있다가 내 그늘진 곳에 모든 곳에 자연이 다 뿌려줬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소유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럼 내 영혼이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맑고 깨끗해지는 거지. 왜? 소유한 게 없으니까. 그러면 영혼이 소유한 게 없으면은 자연은 어떻게 돼요? 천상에 가더라도 그냥 쫙 빨려가는 거라. 너는 신선처럼 가볍다. 신선이 어디를 거닐어요? 구름 위를 거닐 수 있잖아. 그 정도로 가벼워지는 거죠. 신선이 뭐냐면 무소유한 사람을 우리는 신선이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요걸 잣대를 안 대는 거죠. 그래서 수천 년 동안, 수만 년 동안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또 수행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소유와 무소유의 잣대를 어디에 대냐면은 전부 다 물질이 다 된 거지. 그래서 내가 손가락을 소유해가지고 이 손이 있어가지고 내가 소유가 된다고 손도 자르는 사람도 있고, 내가 많이 먹으니까 물질을 많이 먹는데 난 너무나 많이 소유한대 가지고 음식을 갖다 하루에 한 끼 먹고 며칠에 한 번씩 먹는다든지, 내가 옷을 좋은 걸 입고 옷을 갖다 갖추고 있으면요, 물질을 갖춘 게 엄청나게 나는 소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옷도 조금 입고 음식도 조금 먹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나는 무소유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소유와 무소유의 잣대는 뭐냐면 물질로 잣대를 대는 게 아니고 네가 가지고 있는 그 공답, 그 공답을 가지고 네가 죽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나는 세상에 뿌린 게 하나도 없어요. 공답만 딱 가지고 있는 거라. 공답만 딱 가지고 있어가지고 내가 세상에 회향시킨 게 없어가지고 사람을 도와준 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사람을 도와주는 게 바로 뭐냐면 내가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해가지고 그 공덕이 내가 만들어졌다라면 이 공덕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공덕을 갖다 전부 다 어떻게 이 인류에다 전부 다 그늘진 곳에다 다 뿌려줘야지만이 나는 스스로 무소유가 되는 거예요. 무소유가 되면 내 영혼에 어떻게 해요? 가볍기 때문에 천상으로 그냥 가서 대우주의 천신이 될 수 있는 거지. 근데 처음부터 어떻게 갔냐면 내가 공답을 만들어낸 것도 회향시킬 수 있는 법을 내가 몰랐기 때문에 전부 다 그 공답을 쫙 끼고 간 거예요. 끼고 가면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엄청나게 무겁죠. 그래서 지식을 많이 갖춘 사람들은 인류에 있는 모든 지식을 다 먹기 때문에 이 지식을 갖다가 자연의 회향을 안 시켜버리면 나는 무거워가지고 다음 생에 또 윤회를 또 해야 돼요. 왜? 이 지식을 다 어떻게 털어버려야 되거든. 내가 재주를 엄청난 내가 재주를 가지고 있어가 이 재주를 열심히 내가 쓰고 있었는데 재주만 갖다가 재주만 뽐내다 내가 죽어버리면요, 내가 내 인생을 못 살았잖아. 그럼 내 인생을 한동안 못 살았기 때문에 다음 세상에 어떻게 또 윤회를 해가 와가지고 다시 어떻게 그 공부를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돈을 지금 엄청나게 많은 지금 경제를 가지고 있는데 이 경제를 가지고 내가 갖추다가 그냥 어떻게 해요? 어찌어쩌다 투자처를 못 만들어 가지고 내가 그냥 나이가 들어가 죽어버렸네. 죽어보면 내 세상에 회한 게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너는 경제는 엄청나게 많이 가졌는데 세상에 이렇게 회향을 못 시키기 때문에 세상을 이렇게 한 게 없어가지고 어떻게 돼요? 다음에 또 윤회를 또 해봐야 돼. 그래서 거기서부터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경제를 만들어가지고 이 경제를 어떻게 사람을 위해 바르게 쓰고 이 회향을 하는지 정확하게 그 공부를 다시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구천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내가 널리 사람을 이렇게 한 게 있으면 정확하게 회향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회향 일 년에 한 번씩 하잖아요. 그죠? 내 경계에 맞게끔 백 일에 한 번씩 회향하는 사람도 있고 일 년에 한 번씩 회향하는 사람도 있고 또 십 년에 한 번 회향하는 사람도 있고 또 평생에 한 번 내가 죽기 전에 회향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그 경계에 따라 다 다른 거라. 그래서 우리는 공기가 그만그만 하니까 내 일 년 동안에 내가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행한 게 있다 그러면 전부 다 이 그늘진 곳에서 전부 다 뿌려달라고 하느님한테 어떻게 다 전부 다 축원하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그걸 싹 걷어가지고 전부 다 그늘진 곳에서 탁탁탁 알아가지고 그걸 갖다가 공덕을 다 뿌려주죠. 그러면 그 회향하고 나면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우리한테 알 수 있도록 만들어줘요. 표적으로. 엄청나게 가볍거든. 기분도 좋고 가벼운 거예요. 왜? 내가 좀 소유했어요? 무소유했어요? 내가 가진 공덕을, 그죠? 모래알처럼 한 뜸이라도 행한 게 있다라면 그걸 전부 다 어떻게 자연에 돌려가지고 하나님 전부 다, 다 어떻게 그늘진 곳에 다 뿌려줬기 때문에 나는 엄청나게 가벼운 거예요. 그럼 내가 일 년 동안 열심히 공덕을 만들어 놓은 게 전부 다 회향을 시켜가지고 내 영혼은 어떻게 엄청나게 가볍고 업이 그만큼 소멸된 거예요. 이게 바로 물질이 된 거예요. 아까 돈에 대한 설명을 정확히 나한테 물으셨는데 돈을 이렇게 이해해야 돼. 돈은 뭐예요? 인생을 살아가는 방편인 거죠. 돈을 가지고 많이 가졌다가 소유하고 적게 가졌다가 무소유하고, 나는 적게 먹었다고 적게 썼다고 나는 무소유라 주장한다 그러면 그거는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거고, 진짜 소유와 무소유는 물질이 아니고 내가 사람을 이렇게 만든 그 공답을 갖다가 네가 그냥 가지고 죽느냐, 아니면 이 대자연의 모든 사람들한테 그늘진 곳에 뿌리고 죽느냐는요, 내가 세상에 한계 있고 나는 깨끗하게 무소유로 갈 수 있는 거예요.